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손견입니다. 자, 오늘은 오랜만에 카페 탐방 투로 돌아왔고요. 아, 부장님도 보면은 깔깔깔 웃는다는 아, 유머글 보면서 오늘 같이 좋은 시간 나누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우리 여팀장님 젊고 나이스한데 에스케이와이 박사 출신에 엄청 똑똑하고 매너 있으시거든? 차분하시고 약간 내 워너비? 근데 작년에 야근하는데 갑자기 병신 같은 새끼들 이러시길래 화들짝 놀라서 보니까 야구 보고 계시더라. <laughs> 롯데 팬이신가 봐요. 볶음밥에 흑설탕을 넣는 이유. 마키마 씨는 이런 맛이구나. 아니, 되게 암살하는 걸로 유명하신 분 아니에요? 네? 안녕하세요, 코리안 입주민들. 안녕하세요, 골든빌리 주민들. <laughs> 나는 알란 다브리다? 좋은 아파트에 나는 항상 감사합니다. 하지만 몇몇 주민 핍니다 담배 in 아파트에서 밖으로 나가기 귀찮습니까? 당신의 어머니 또한 귀찮을 것이다. 당신을 낳는 것. 아파트 안에서 피우지 마세요. N I <laughs> 그러면 좋아. 엄, 패드립을 그냥 갈겨버리는데요? 싱글벙글 초사 평균. 선생님 안녕하세요. 저 초사 의대 진학반 유행선입니다. 저 혹시 질문할 게 있어서 그러는데 전화번호 좀 받을 수 있을까요? 질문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빠르게 해결해 드릴게요. <laughs> 예? 오씨, 뭐, 야, 이게 초등학교 사 학년이에요? 감사합니다. 누나 혹시 저 의대 가면 그때 번호 좀 줄 수 있나요? 네. 저게 테토지. 테토의 자질이 있네. 그냥 테토, 야, 노빠꾸야 얘들아. 너네도 마음에 드는 사람 있으면은 주저하지 마. 그냥 도전해. 어? 체리나, 나 사실 오래전부터 너 좋아했어. 우리 그냥 친구로 지내면 안 될까? 그럼 너네 이제 걔랑 애인은 못 돼도 친구로 지낼 수 있는 거예요. 근데 고백을 안 했어. 그럼 너넨 그냥 친구도 아니야. 그냥 걔 근처에 있는 오브젝트, 주변인. 근데 고백이라도 하면 여러분들, 그 여러분들의 존재를 인식시킬 수 있다. 기현아, 너처럼 주저하지 않고 그러면 너 마냥 빨간 줄 그요. 저 빨간 줄 없습니다. 음. 기현아, 네가 그 말을 했을 때 상처받을 사람이 몇인지 아니야. 내가 너 좋아하면 안 되냐? 야, 내가 너 좋아할 수도 있잖아. 아니 왜 이렇게 나한테만 각박해? 내가 너 좋아하면 안 되냐? 사과해요 나한테. 사과해요! 마인크래프트를 안 하는 이유? 내가 요즘 마크를 안 하는 이유. 현실에서 하니까 씨발년들아 크크크크크. <laughs> 매끄러운 한 사람 한 사람 반블럭 마저 깔아야 해서 질문 못 받는다. 여러분들, 저는 마크를 시작하기도 전에 이미 군대 전역하고 나서 현실 마크를 존나게 하고 있었습니다. 예. 지피티가 말하는 보추. 너 보추가 뭔지 알아? 당연히 알지. 보추는 보통 모태솔로 플러스 성경험 없음을 합친 인터넷 속어야. 구체적으로 말하면 보땡의 추억이 없는 사람, 줄여서 보추. <laughs> 부모가 지어준 이름이 부끄럽다는 여자. 열여섯 살 여자인데요. 제 이름이 너무 창피해요. 저는 성이 김씨고 지킬 보, 지탱할 지를 써서 김보. 어릴 땐 몰랐는데 중학생 되고 알 것 좀 알면서 선생님이 출석 부를 때 민망해 하시더라고요. 제일 창피한 건 병원에서 기계음으로 김보땡씨, 김보땡씨 이럴 때 너무 창피해요. 친구가 저보고 <laughs> 사람들이 다 쳐다보고 진짜 너무 고민돼요. 어떡하죠? 하고 인증샷으로 싸이월드 김보땡의 미니홈피. 근데 김보땡의 미니홈피 방명록에 이보땡가 안녕하세요 성은 다르지만 이름이 같네요 하고 방명록에 남기고, 그리고 또 다른 사람 맨 밑에 김자땡님도 있군요. 미쳤다. 보땡님 힘내세요. 잘 지내시길 바랍니다. 세상의 모든 보땡들 <laughs> 화이팅. 이유 없는 혐오. 탕후루 유행하는 거 존나 병신 같긴 한데 그거랑 별개로 억까하는 것도 별로긴 함. 당이 존나 많아서 위험하다? 오렌지 주스한테 당 함유량 따잇. 끈적끈적거려서 치아에 존나 안 좋다? 편의점에 널리고 널린 카라멜 젤리한테 아무 말도 안함. 먹고 난 꼬치 때문에 주변이 엉망이다? 닭꼬치, 핫도그 이런 것도 꼬챙이 존나 나옴. 다 그냥 억까하려고 안달람. 그러니까 세 가지 음식의 단점을 다 한 몸에 가지고 있는 음식이군. 오, 그렇게 생각하니까 탕후루 좆같은 음식이었네. 나도 오늘부터 탕후루 혐오한다. 크크크크크크크. 아니 크크크. 왜 설득 당하냐. 그 어서 오시게. 비판을 수용하는 태도. 손견아 본받아라. <laughs> 태국에서 뒤집 뻔한 설. 그때가 십일 년 전인가? 처음 태국 여행 갔을 때였는데 저녁에 아이스크림 땡겨서 지갑이랑 스마트폰 손에 들고 무력 시위 중인 태국. 새벽 한 시에 호텔에서 걸어서 십 분 거리인 뒷골목 편의점을 갈라 했음. 호텔 가드가 기겁하며 막길래 뭐징? 했는데 가드가 영어를 못했었음. 암튼 태국어로 막 뭐라 하더니 그냥 따라와줌. 방망이 들고. 암튼 가드분 것까지 아이스크림 사드리고 중간에 나보고 개 야리는 양아치도 있었는데 우왕 타투 멋지다 어디서 한겨 개멋있당 헤헤 하니까 기분 좋았는지 위험하다고 같이 따라와줌. 자기 있으면 안 건든다고 크크크. 그래서 그 친구 것까지 아이스크림 사서 같이 먹으면서 돌아오고 빠빠이함. <laughs> 미친 대가리 꽃발년. 크크크크. 아니 근데 진짜 여러분들 해외여행 가시면 조심하셔야 돼요. 예. 미합 중국 일 대 대통령. 어제 여친이랑 야스하고 같이 누워있는데 나한테 백인 냄새 난다고 너무 좋다고 하던데 그게 무슨 냄새야? 그건 잘 모르겠고 네 여친 백인이랑 <laughs> 야스했다는 것만 알겠다. 크크크크크. 설마? 아 스티브 스탑! 아 스티브 I love you American! Holy shit! 아 저, 저, 조지 워싱턴!
지랄을 한다. 아주 소설을 써라. 당근에 올라온 판매 물건. 개같이 생긴 딱 카라멜 땅콩 일 원. 우와! 잘 나왔는데? 너무 귀엽게 잘 나왔는데? 이걸 사가는 사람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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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댓글이 열여덟 개야. 좋아요 육십삼 개. 웹소설 작가의 사과문. 서른 살 넘게 먹고 부모가 사주는 옷만 입는 찐따 새끼들. 문구를 삭제했습니다. 제 짧은 생각으로 상처 입은 독자분들께 사죄드립니다. 예? 넥타이 매는 법. 여자, 얘 분명 딴 여자 생각하는 것 같은데. 남자, 일 번? 아니면 이 번? 당연히 이 번이지. 사람이 넥타이를 목맨 윗부분에 매냐 아니면 아랫부분에 매냐. 그건 상황에 따라 다르지. 비즈니스 미팅을 할 때랑 목 매달려고 할 때. 우리나라 미래임 두바이 쫀득 김치 웨이팅 여덟 시간. 원 두바이 할머니 쫀득 보쌈. <laughs> 아이 좀 보는 어감이 이상. 요즘 아이들 독해 능력. 다음 문장을 읽으시오. 알렉스는 남성과 여성 모두가 사용하는 이름으로 여성의 이름 알렉산드리아의 애칭인 동시에 남성의 이름 알렉산더의 애칭이기도 하다. 문맥을 고려했을 때 다음 문장의 빈칸에 들어가기에 가장 적당한 말을 고르시오. 알렉산드라의 애칭은 알렉산드라의 애칭인 동시에 남성의 이름? 언제나 진실은 하나! 정답 삼 번! 제작진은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 고등학교 이 학년 때까지 총 백칠십오 명에게 독해 문제 아홉 개를 풀게 했습니다. 정답은 일 번 알렉스였는데요. 정답률은 칠십일 퍼센트였습니다. <laughs> 즉 열 명 중 세 명은 틀렸다는 거죠. 기현아, 너 미국인 아니야. <laughs> 음악 이니셜 아홉 개 펴라. 이런 거 올리지 마세요! 부끄러워지잖아요. 에? 엄마한테 딜러키. 돌려서 말 안 해도 엄마가 계속 김치를 보내길래 솔직하게 시어머니 김치가 정말 맛있어서 엄마 김치 괜찮다고 했더니 상처받아서 전화 안 받는다. 나는 청각 넣은 김치가 싫다고 했어. 청각을 빼면 되지 왜 딸을 호적에서 뺀다는 거야? 청각이 뭐예요? 이게 뭐예요 이게? 아, 해조류야? 이걸 김치에 넣는다고요? 처음 봐. 이거 내가 이런 거 먹었나? 먹었었나 이런 걸? 엄마가 잘못했네. 엄마가 잘못했네. 잘하나. 깜짝이야. 뭐야? 구글 이미지 검색에 채소 플러스 김치 쳐서 안 나오는 김치 찾으면 가져가세요? 다섯 번 안에 찾으면 돼? 오케이. 도전! 대마김치는 없을 것 같은데. 대마 채소 김치잖아. 대마 채소 아니에요? 어? 양귀비! 양귀비도 채소 아니야? 그럼 양귀비도 꽃이고 대마도 풀이잖아. 씨년아. 애호박 김치 없을 것 같아. 어? 애호박 김치 없을 것 같아. 애호박 김치.
오케이, 네 번 남았고. 아, 연근 김치 있을 것 같아. 아, 브로콜리 백타 있을 것 같은데. 야, 이거 없다. 아스파라거스 없다. 아스파라거스 맞아. 아스파라거스 김치. 지랄하네. 아니, 씨발, 이런 게 있다고요? 아스파라거스 김치 난 살면서 들어본 적도 없고 본 적도. 에? 콜라비 김치? 아, 씨발 있잖아. 아니 근데 콜라비는 뭐고 오크라는 뭐야? 씨발 다 처음 들어보는데. 토마틸로 김치? 토마틸로 김치. 어? 야, 없어! 야, 없어 없어 없어! 야, 토마틸로 김치 없음. 이야! 감사합니다. 아, 만칠씨 감사합니다. 딸기 김치 있어요. 근데 토마틸로가 뭐예요? 나 처음 보는데 얘.